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레이저옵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들으신다면 제 말이 더욱더 하나하나 생생하게 들리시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밑거름이 될 거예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레이저옵텍 지금 신규주 테마에서 지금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하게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다? 무려 1,400억이나 터졌다. 지금 시가총액이 1,485억인데 지금 시가총액만큼 터진 거거든요. 어디서? 차트의 바닥권에서. 즉 차트의 바닥권에서 이렇게 시가총액만큼 물량 터진 건 어떤 뜻이다? 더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는 방증이거든요. 자, 분봉 차트 보시면 굉장히 현란합니다. 자, 상한가 갔다가 확 풀어버리고 밑으로 쭉 빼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올릴 때는 귀신같이 1시간 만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리고 다시 1시간 만에 뺀 다음에 다시 또 1시간 만에 올려버려요. 야, 정말 괴랄합니다. 이렇게 신규주의 무서움을 정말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하지만 이러한 신규주 레이저옵텍이라 하더라도 역시나 지지 저항과 차트의 수급을 피해갈 수는 없겠죠. 기본적으로 돈을 쓴 그런 라인들은 굉장히 좋은 지지 저항 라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지지 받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추가 상승 한번 먹으면 되겠고요. 깬다면 다시 한번 손절하더라도 다시 한번 이 지점 올라오면 눌려줄 수밖에 없겠죠. 왜? 돈을 쓴 너무나 좋은 지점이니까 역시나 다시 한번 눌려주고 어마어마한 상승 이뤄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재료를 달았습니다. 사실 어제부터 계속 달던 재료인데, 자, 뉴스 한번 보시면, 자, 레이저옵텍 유럽 항노화 미용 레이저 세계를 흔드는 지금 슈퍼루키다라고 하고 있어요. 요즘 피부과를 가게 되면 전부 다 레이저를 쓰시죠. 레이저 없이는 피부과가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 매출 또한 레이저에서 전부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는 2000년도에 설립한 레이저 기반 의료 전문 기업이에요. 이제 상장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레이저가 굉장히 각광받고 대수도 굉장히 비쌉니다. 미백에도 좋고 여러가지 난치성 질환에도 좋고 굉장히 고도의 기술력을 요했는데 그동안 항상 수입해왔다는 거죠. 그런데 레이저옵텍 이걸 국산화 해가지고 제대로 지금 유럽에서도 각광받으면서 지금 수출이 잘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 더욱더 기대되고요. 1,400억은 아직 싸다고 보여져요. 분명히 이러한 매출 추가적으로 더 일어난다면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한 상승 더 일어날 수 있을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오늘도 개인이 팔았어요. 개인이 팔았는데 외인들이 샀다? 좀 수상하지 않습니까? 기관들이야 뭐 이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구주 물량들 계속 팔아 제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개인 쪽 창구에서 첫날부터 계속해서 샀다. 계속해서 모았고, 외인 쪽에서 이제 서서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물량을 정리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모양 자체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셔야 돼요. 왜? 수급의 손바뀜을 통해서 이런 차트 바닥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러한 레이저옵텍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겠는데, 최근에 이렇게 바닥권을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거래대금을 실어주는 신규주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재반등을 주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 오늘 특히나 말씀드릴 거는 끼입니다. 끼. 레이저옵텍의 기본적인 끼가 어때요? 굉장히 움직임이 괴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 하신 분들이 순식간에 30분 만에 1시간 만에 마이너스 30%를 눈으로 지켜보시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눈앞 펼쳐지고 있어요. 그죠? 물렸다 하면 마이너스 30%, 자, 물렸다 하면 마이너스 순식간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밀어버리기 때문에, 자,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 너무나 끼 좋은 종목이라서 눌림만 잘 잡는다면 1시간 만에 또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레이저옵텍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가 눌림 잘 잡아가지고 3월달에 정말 큰 수익 잘 보셔야겠는데, 자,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레이저옵텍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 추가적인 눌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